오늘 본문이 쓰여질 당시 헬라에서도 올림피안 경기, 피티안 경기, 네미안 경기, 이스티미안 경기 등 이렇게 주요한 네 개의 경기가 열렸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 이스티미안 경기는 삼 년마다 고린도에서 열렸는데요. 올림픽과 같은 이러한 경기가 열리게 되면 대규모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이 경기만을 위해서 먹고 자고 훈련한 분들도 계십니다. 대부분 경기에 출전해서 승리자가 되는 것이 그 당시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명성을 안겨주었기 때문에 가문에도 지극히 영예스러운 것이고 자신들에게도 이보다 더 큰 영광이 없다고 여겨졌습니다. 그야말로 부와 명예가 주어지는 그러한 상황인 것이죠. 이스티미안 경기에 출전하기 위해서 선수들은 최소한 십 개월 동안 예비 훈련을 받아야 했고 경기 시작 삼십 일 전에는 경기장에 집합하여 엄격한 훈련에 임했습니다. 정말 고단하고 금욕적인 훈련을 받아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운동선수들이 훈련하는 광경을 보다가 아주 단순하면서도 의미 깊은 교훈을 오늘 본문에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과 며칠이 지나면 시들어 없어질 나뭇잎 월계관을 얻기 위해서도 저렇게 힘들고 엄격한 훈련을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더 부단한 자기 훈련을 해야 하는가라는 부분을 이 경기에서 신앙의 교훈으로 얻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훈련이 잘 된 사람들은 세상에서도 승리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 집중해야 하는 그러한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십오 절에 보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절제라는 말은 헬라어로 ἐγκρατεύεται인데 이 말의 사전적 의미는 알맞게 조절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훈련이라는 이 단어를 성경에서는 이 절제라는 독특한 단어를 사용해서 쓰고 있는데요. 이 훈련이야말로 승리와 패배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절제하지 않으면 훈련이 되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훈련하면 보통 우리가 운동선수들과 군인들을 연상하는데요. 우리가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 등 이렇게 자주 테러가 발생하는 지역에서 보면 이 테러를 진압하거나 인질을 구출하기 위해서 항상 나오는 그러한 명칭이 있는데 바로 네이비 실이라는 명칭입니다. 이 네이비 실은 미 해군의 엘리트 특수부대를 가르치는 말입니다. 네이비라는 해군이라는 말과 SEAL이라는 Sea, Air and Land, 다시 말하면 어, 하늘과 바다와 땅 모두 육해공 어느서든지 전투가 가능하다라는 의미로 그런 부대를 우리가 네이비 실이라고 말합니다. 보통 게릴라전이라든지 테러에 대항해서 또는 인질 구출 또는 특수 정찰 작업 등을 하는데 어, 그 일을 임무를 맡고 있는 부대입니다. 미 해군 병사들이 이 제비 뽑기로 네이비 실의 대원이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 자격을 얻으려면 전 세계적으로 손꼽힐 만한 철저한 능력 검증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지원자들은 훈련 프로그램마다 최고의 최고가 되어야만 통과할 수 있고 이 모든 과정을 거쳐 선발된 최상의 정예부대가 바로 이 네이비 실이 되는 것입니다. 특혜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원자들은 실력 위주라는 엄정한 원칙 아래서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 보여야만 선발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최종 선발이라는 목표에 도달하기까지 많은 단계와 자격 검증, 그리고 다양한 관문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훈련 프로그램의 막바지에는 버즈라는 기초 수중 파괴 훈련이 있는데 네이비실을 꿈꾸는 병사들의 훈련 중 가장 험난하기로 유명한 이 지옥 주간을 통과해야만 선발될 수 있는 것입니다. 육체적이나 정신적으로 극도의 인내심이 요구하는 이 훈련은 이미 최고 수준에 오른 병사들조차도 자신의 절대적인 한계와 마주쳐야 하는 그러한 극도의 지옥 훈련입니다. 병사들은 차디찬 물속에서 저체온증을 견뎌내야 하고 극심한 수면 부족과 육체적 필요 속에서 장거리 수영을 마쳐야 하고 지원자 중에 삼분의 이 이상이 탈락할 정도로 이렇게 훈련되고 훈련된 병사들도 통과하기 어려운 그런 과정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거는 이 훈련에 참여하는 병사들 모두가 이미 최고의 엘리트 병사라는 것입니다.
지원자들 대부분이 결국 훈련을 포기한다라는 종을 치면서 자신들의 포기 의사를 밝히지만 스스로 포기한 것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힘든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네이비실이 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은 있지만 그들의 육체와 정신이 이미 한계치에 도달했기 때문에 더 이상 견뎌내질 못하고 더 이상 나가지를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에서 포기의 종을 눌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체적 고통이 되었든 정신적 탈진 때문이던 혹은 둘 다이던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네이비실이 되기 위한 이 혹독한 훈련을 완수할 에너지를 이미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포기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네이비실 대원을 지어 선발하는 이 전 과정은 인간의 한계가 정확히 어디까지인가, 또 누가 한계에 봉착하고 누가 한계를 초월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가려낼 수 있도록 기획되어져 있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뚫고 이 과정을 전부 통과한 병사들은 다시 스스로의 한계와 일상적으로 싸워야 하는 전쟁터로 보내지게 됩니다. 자신들뿐만 아니라 무수한 사람들의 삶과 죽음, 그리고 승리와 패배가 바로 각자의 그 능력에 달려있기 때문에 테러나 인질을 구출하는 데는 그들은 언제나 이러한 한계 상황에 다다라야 하기에 이렇게 혹독한 훈련을 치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네이비실 대원들은 최대치로 백 년밖에 안 되는 이 육체적인 생명을 위해서도 이런 훈련을 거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생을 준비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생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도하고 전도할 대상자들의 영생까지 달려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신앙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웬만큼 훈련되지 않은 사람들은 이러한 훈련을 감당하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요즘 우리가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이 부분들에 대한 결단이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요즘 같은 상황에서 전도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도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웬만큼 훈련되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라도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네이비실 대원들이 자기의 목숨을 걸고 작전에 투입되고 실제로 그 작전에서 죽는 사람들도 엄청 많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그런 훈련과 실전에 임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십칠 절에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한다 라는 이 말은 둘라고고라는 말로 이 둘로스와 아고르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한 단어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둘로스라는 말은 노예를 뜻하는 것이고 아고르는 인도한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노예를 길들인다는 것입니다. 승리를 위해서는 노예를 길들이듯이 내 몸을 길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운동선수가 우승을 하기 위해서 자기의 몸을 혹독하게 훈련하는 것처럼 체력 훈련을 할 때 너무도 고통스럽고 어떤 날은 포기하고 싶고 그러한 갈등이 일어나는 날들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고통을 참고 날마다 여러 시간 동안 자기와 싸우며 몸을 만들고 기술을 만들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기 싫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날도 있지만 그들은 특히 승리를 하는 이러한 선수들이나 군인들은 절대 그 훈련을 멈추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더 많은 기술들을 훈련하기 때문에 그들이 결국 어떤 상대가 온다 할지라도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반복하고 강도 높게 발전시키며 고난이도의 기술을 익히는 그런 훈련을 한 선수들이 결국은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몸이 길들여지게 되면 본 게임에 나가서 싸울 때도 자연스럽게 힘과 기술이 발휘되기 때문에 상대가 어떠한 공격을 가한다 할지라도 상대와 어떤 경쟁을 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한계치를 극복하고 승리를 향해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우리의 몸을 쳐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몸을 친다는 것은 바로 앞에서 비유로 든 권투 선수의 모습에 비유한 수사법의 연장입니다.
바울은 스스로 절제하는 모습을 그 당시 경기의 주 종목이었던 달리기와 권투 선수에 비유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향방 없이 달리지 않고 허공을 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향방이 없다라는 건 분명한 골인 지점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허공을 치지 않는다라는 건 가격할 정확한 목표를 잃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기억해야 할 거는 우리가 하는 훈련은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방향부터 설정되어져 있지 않으면, 목적부터 분명하지 않으면 이 훈련을 계속하는 것은 더더욱 힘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몸을 친다라는 부분은 먼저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서 우리가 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승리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승리를 하기 위한 이 준비 과정을 기뻐하고 그것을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나는 어디에 속했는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승리를 원하지만 승리를 원하는 과정을, 그 훈련을 감당하고 있는지, 승리를 바라기만 할 뿐, 날마다 승리를 원하기만 할 뿐, 승리를 말하기만 할 뿐, 승리를 위한 준비는 하지 않고 있는지 자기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각 분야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사람들만 보더라도 그 자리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혹독한 훈련의 과정을 겪는지 우리는 여러 가지 기사들을 통해서 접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승리를 위해 준비하는 과정인 이 훈련들을 자발적으로 선택해서 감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이끌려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자발적으로 선택해서 하는 자들이 결국은 자신의 한계치 상황을 극복하고 끝까지 그 훈련을 감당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네이비실 훈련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얼마나 혹독하게 훈련했느냐에 따라 승리의 여부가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네이비실 대원들이 자신들과 아무 연고도 없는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도 그렇게 혹독한 훈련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의 배우자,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형제 자매들, 우리의 동료들, 우리의 친구들, 우리의 이웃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영생을 위해서 이 훈련을 해야 되는데도 여전히 게으르고 나태하고 여전히 집중하지 못하고 했다 안 했다를 반복하면서 결국은 훈련을 제대로 마치지 못해서 그들의 생명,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들의 기회를 뺏어버리는, 그들에게 기회조차 주지 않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겠습니까? 과거에 부흥회를 할 때 보면 부끄러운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은 자, 그냥 마지막에 숨이 넘어가기 직전에 겨우 하나님 앞에 헌신한 것 없이 겨우 복음을 믿고 구원을 얻은 부끄러운 분들을 옛날에 부흥사들은 그런 표현들을 쓰셨잖아요. 꽃밭에서 노숙한다, 뭐 이런 표현을 써서 부끄럽다. 또 헌신을 많이 한 사람은 큰 집에서 왕같이 산다, 뭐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부끄러운 구원이란 주님 앞에 부끄럽게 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까지 지시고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그 사랑을 확정하셨는데 나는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조금만 나한테 불편하면 거부하고, 조금만 내가 힘들면 안 하고, 조금만 내가 원하지 않으면 내가 적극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지 못한 채 저들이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여기서 더 이상 게으를 수도 더 이상 망설일 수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큐티 나눔을 하면서 전도하겠다라고 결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가 혹독하게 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정말 죽기까지 그들의 영혼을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전도할 것인지 그것을 기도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실제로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사랑하는 가족이 물에 떠내려가는데 그것을 보고 아, 불편해하면 어떡하지? 이러고 손을 안 내미는 그러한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린 다 우리 몸을 던져서라도 뛰어들어서 가서라도 가족을 구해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한순간 사는 이 세상에서의 삶은 그렇게 중요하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영생을, 영생과 영벌로 나눠지는 그런 영혼에 대해서는, 그 영생에 대해서는 왜 우리가 그렇게 방치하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갖가지 핑계를 대면서 우리가 그렇게 훈련에 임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쉽지가 않은 이유는 훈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큐티도 제대로 안 하는 사람이, 하루에 한 번씩 기도도 안 하는 사람이, 하루에 한 번씩 성, 한 장씩 성경도 안 읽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훈련을 하며 그렇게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한계 상황을 극복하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저들을 주님 앞에 인도해낼 수 있겠습니까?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기본 훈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전에서 그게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끼리 아무리 나눔을 하면서 전도하겠다라고 결단만 하면 무엇합니까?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은 여러분, 이러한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건 언제 우리 앞에 육체의 죽음이 올 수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가족들에게 좋은 면역력, 좋은 음식을 먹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제 다가올 죽음에 대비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의 가족들에게 올바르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하나님 앞에 그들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훈련부터 해야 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 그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그들 앞에서 전도하겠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기도해야 되고 저들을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그들이 어떠한 태도를 보이던지 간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가 날마다 매 순간 훈련되어지지 않으면 결코 전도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알지 못한다면 우리가 그 사랑에 응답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나를 이 자리에 세울 때까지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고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나를 성장시켰는지를 기억하는 사람만이, 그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 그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주셨는데 우리는 뭐 그렇게 우리의 자존심이 대단하고 우리가 그 우리의 것들이 뭐가 그렇게 부끄러워서 그렇게 담대하게 그 가족을, 그 떠내려가는 가족을, 영원한 벌에 처할 수 있는 가족을 쳐다보면서 당장 눈앞에 있는 필요만 채워준다고 그것이 어찌 그들을 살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나이가 없습니다. 요번에 이십 대가 갑자기 코로나로 죽는 상황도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나이가 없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영혼들을 책임지고 우리가 전해하려면 우리 스스로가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큐티가 항상 매일 규칙적으로 행해지지 않으면, 그 훈련을 감당하지 못하면 우리 전도는 꿈도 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도 해결을 못하면서 어떻게 남의 영혼을 책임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정말 그 영혼들을 안타깝게 바라보십시오. 이번 코로나 상황에서는 장례도 제대로 못 치고 못 치르고 죽어가고 있는 너무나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 그런 영혼들 중에 가족이 한마디만 전했으면, 가족이 한 번만 전도했으면, 우리가 누군가가 가서 한 번만 전도했더라면 그 사람의 영혼을 구할 수 있는데, 우리가 게으르고 나트르, 나태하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훈련되지 못해서 전하지 못해서 그냥 안타깝게 죽어간 영혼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그냥 남몰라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네이비실 회원들이, 멤버들이 끝까지 이름도 알지 못하는 그들을 위해서 그 극한의 훈련을 견뎌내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이 아닙니까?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그들을 방치하고 내버려 둔다면 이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무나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말할 것입니까? 주님은 나는 너를 위해서 생명까지 주었는데 넌 날 위해서 뭘 하고 왔느냐고 말하면 여러분 뭐라고 답하시려고 하십니까? 우리 여러분 깨어서 기도합시다. 이제는 남의 눈치 보고 강요해서 하는 큐티가 아니라 나의 자신을 쳐 복종시키는 의미에서 큐티를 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결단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정말 하나님 앞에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훈련되어질 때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앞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고 그들의 영혼을 살리는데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정말 내가 아직도 게으르고 나태하고 아직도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내가 정말 육체적인 자녀와 육체적인 배우자와 육체적인 가족들의 필요는 채우면서 내가 그들의 영혼을 남몰라 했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며 이제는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정말 나를 쳐 복종시켜서 내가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잊지 않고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저 결단만 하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어떤 현장에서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훈련되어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